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보겠는데요. 미국이 이란을 핵시설을 공습했고, 이러다 보니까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 그리고 유럽, 이스라엘, 미국 함정들을, 그러니까 뭐 상선들을 공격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그러면 과연 어떤 군함으로, 어떤 무기로 그 호르무즈해협 56km 폭인데 거기를 봉쇄할 것이냐. 바로 이란 혁명수비대 해군사령관이 이걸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어떤 무기인지 그걸 가지고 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인도의 라팔이 파키스탄의 J-10에게 정말 비참하게 깨졌죠. 자, 그래서 파키스탄이 또 중국의 FC-31, 그러니까 J-35를 긴급 도입하겠다. 스텔스 전투기. 그래서 인도도 우리도 스텔스 전투기 긴급 도입할 거야 라고 해놓고는 러시아제 Su-57 산다고 하고는 러시아와 지금 황당한 삽바 싸움을 하고 있는데 정말 정신 못 차린 것 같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난 5월 파키스탄 공군의 중국산 전투기와 미사일에 일방적으로 박살났던 인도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 모양입니다. 러시아와 신형 스텔스 전투기 도입을 협상 중인 인도가 레이더 문제로 러시아와 갈등을 빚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파키스탄이 올 하반기부터 인수할 예정인 중국산 스텔스 전투기 FC-31에 대항할 수단으로 러시아의 Su-57 전투기 도입을 추진 중인 인도가 러시아제 레이더의 성능 부족을 이유로 자국산 레이더 통합을 요구해 러시아와 마찰을 빚고 있다고 인도 현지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인도 매체들은 러시아와 수호이 57E 전투기 구매를 협상 중인 인도 정부가 수호이 57에 탑재되는 N036 벨카 AESA 레이더의 성능 부족을 문제 삼으며 수호이 57 전투기의 소스코드 전체를 공개할 것과 인도가 자체 개발 중인 AESA 레이더 통합을 요구해 러시아의 자존심을 긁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인도는 벨카 레이더가 구형 소자인 갈륨 비소로 만들어져 현대전에 부적합한 반면 인도가 자체 개발 중인 우탐 마크2 일명 비루팍샤 AESA 레이더는 질화 갈륨 소재를 사용해 출력과 열 효율, 탐지 능력 면에서 러시아제 구형 레이더를 압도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수호이 30 MKI 전투기 성능 개량 프로그램에 적용될 예정인 이 레이더는 2400개의 TR 모듈을 갖추고 있고 240km 이상 거리에서 최대 100개의 공중표적을 동시에 추적해 이 중 6개를 동시 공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400km 이상의 탐지거리와 탄도미사일 추적 능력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인도 측의 주장입니다.
인도는 테자스 전투기에 탑재되는 우탐 레이더를 기반으로 비루팍샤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러시아 측은 인도의 요구를 자국 항공과학 기술을 깎아내리는 것으로 보고 인도 측 요구를 수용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가 인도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을 경우 인도는 도입 협상 자체를 엎는 것으로 결심을 굳힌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두 차례나 크게 당하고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인도, 다음에는 얼마나 더 크게 당하려고 이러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니 지금 라팔 깨지고 나서 큰일 났다 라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파키스탄은 더 가속 페달을 밟아서 중국산 스텔스 전투기죠. J-35의 수출형 FC-31을 도입한다고 했죠. 자, 그 FC-31을 또 올해 내년에 빨리 도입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인도도 스텔스 전투기를 빨리 도입을 해야 되는데 인도 국산 AMCA 자체 개발 스텔스 전투기 5세대 전투기는 2030년대 중반에 개발 완료가 목표예요. 근데 인도가 그동안 보여줬던 아준 전차, 테자스 전투기 이런 거 목표에 제대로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죠. 목표는 그냥 목표일 뿐, 서류상의 날짜일 뿐, 아준 전차 만드는데 40년 걸렸고 테자스 전투기 만드는데 30년 걸렸고 뭐 그런 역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도 자체 개발 5세대 전투기는 2035년은 고사하고 2045년이 되어도 나오기 힘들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소견인데, 자, 이런 상황에서 파키스탄은 올해 내년에 스텔스 전투기 도입한다. 그럼 자기들 빨리 도입해야죠. 그런데 러시아와 협상하다가 야, 니들 레이더가 너무 후져. 우리 국산 레이더 장착할 거야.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기존에 이 Su-57에 들어가는 이 레이더 N036 레이더 시스템은 이 전면에 있는 기수 부분에 있는 이 레이더만 있는 게 아니에요. 측면, 기수 측면에도 있고 그리고 날개 전면에도 있고 해서 러시아의 주장으로는 이렇게 해서 360도 전방향 탐지한다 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하나의 시스템이죠. 기수에 있는 이 레이더만, 이 레이더가 아니고 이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이다 라고 주장하는데, 뭐 인도는 뭐 옆에 있는 이런 건 없고 기수에 있는 이거 우리 국산으로 바꾸자, 자, 이런 중인데요. 자, 전면에 여기 1번이죠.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기수에 있는 노즈 콘 이 레이더고, 그리고 2번 기수 측면에 이렇게 또 측면 탐지, 그리고 또 여기 날개 전면에 또 탐지. 자, 이렇게 해서 러시아는 X밴드의 파장으로 정면 탐지하고요. 그리고 또 L밴드로 측면 탐지하고 X밴드로 또 후면 탐지하고 이런 전방향 탐지 레이더인데, 인도가 이거 성능 안 좋다.
우리 거 달자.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게 바로 인도가 자체 개발 중인 우탐 레이더인데, 뭐 갈륨 비소가 들어간 러시아 레이더는 너무 구형이다. 뭐 소재가 구형이다라는 건 맞는데 자기들이 질화갈륨으로 만들었으니까 우리는 성능이 더 좋아. 그건 내가 동의하기 좀 힘들다. 왜? 인도가 만들었으니까. 물론 러시아가 만든 것도 성능은 좋지 않지만 인도는 다 하겠죠. 그런데 어쨌든 인도는 우탐 레이더 이거 갖다 붙일 거야. 그런데 이거 갖다 붙이려고 하면은 우리가 직접 현지에서 만들어야 되고 우리 레이더 갖다 붙이고 우리 무장 갖다 붙이고 하려면은, 자, 니들 이 Su-57 전투기에 있는 소스 코드 전체를 다 공개해 줘. 완전히 그냥 다 발가벗고 다 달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가 발칵해서 안 된다. 이거는 러시아 항공 과학기술에 대한 모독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국산 개발할 거야. 자, 이러고 있는데 국산 개발하면 2040년대도 안 나오죠. 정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인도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미국 스텔스 스트라이크 패키지에 호되게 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린 이란 정권이 호르무즈해협 봉쇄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 해군의 최신 전투함들이 해협 봉쇄 작전에 나선다는데 미 항모 전단을 상대로 몇 시간이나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가 최근 실전에 배치한 최신의 스텔스 전투함을 호르무즈해협 봉쇄 작전에 투입한다고 밝히며 이 전투함들을 모두 바다로 내보냈습니다. 알리 레자 탕시리 혁명수비대 해군사령관은 현지 시각 6월 22일 성명을 내고 이날부터 호르무즈 해협의 모든 선박 통행을 통제할 것이며 미국과 유럽, 이스라엘 선박은 해협을 지나지 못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이란의 최신 전투함들이 호르무즈 해협에 투입돼 해상 봉쇄 임무를 맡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그가 실전 투입을 선언한 전투함은 이란이 2022년부터 4척을 건조해 실전에 배치한 샤히드 솔레이마니급 미사일 초계함입니다. 이란이 보유한 수상 전투함 중 최강이라고 선전되어 온 이 군함은 쌍동선 구조의 600톤급 전투함인데요. 이란은 자국의 첨단 건함 기술로 건조된 이 배가 원거리에서 지상 및 해상 표적을 타격할 수 있고 광역 방공 능력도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이란의 주장에 따르면 샤히드 솔레이마니급에는 이란이 자체 개발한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고 이와 연동되는 메흐랍 방공 시스템이 탑재되는데요. 지대공 무기인 샤헤드-2와 사야드-3의 해상형인 이 방공 무기는 단거리형의 경우 75km, 장거리형의 경우 무려 150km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선전되고 있습니다.
이란은 현재까지 배치한 4척의 샤히드 솔레이마니급 중에 2번 함인 하산 바게리함을 제외한 3척의 이면 회전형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방공함으로 운용하고 있는데요. 미군의 1차 공습을 막아내지 못한 이 배들이 과연 오만만에서 치고 올라오는 미국의 2개 항모전단을 상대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 배입니다. 생긴 거 그럴싸하게 잘생겼죠. 그냥 이거 인천 연안부두에 가면 백령도, 연평도 가는 그 여객선이 있습니다. 데모크라시호 같은 거. 다 그런 겁니다. 그냥 쌍동선. 자, 뭐 스텔스라고 주장하지만 뭐 그냥 뭐 둥그렇게 만든 것보다는 스텔스 성향이 좀 있겠죠. 자, 여기 배 중간이 물속에 들어가 있지 않고 떠 있어요. 그래서 탑재 공간이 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물 밑으로 이 양옆이 물 밑으로 들어가 있고 중간은 물 밑으로 안 들어가 있어요. 중간도 물 밑으로 들어가 있는 것은 삼동선이라고 하고, 이렇게 양쪽만 물 밑으로 들어가 있고 중간은 떠 있는 것을 쌍동선이라고 합니다. 이건 쌍동선이에요. 중간이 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동체 전체의 이 주동체의 이 총 깊이가 얕다라는 것입니다. 왜? 물 밑으로 안 들어가 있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 레이더 있죠? 레이더 앞에 지금 함교 있죠? 이 사이에 수직 발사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아까 여기 마스트입니다. 레이더 있던 마스트. 그리고 이 밑에가 함교입니다. <laughs> 이게 수직 발사관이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쌍동선이기 때문에 깊이가 크게 안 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무려 사거리 150km의 이 함대공 미사일을 무려 16발. 어디에, 여기 어디에 도대체? 네. 그리고 사거리 무려 2000km 순항미사일 6발. 함대지 순항미사일. 그리고 또 대함미사일 330km나 날아가는 대함미사일. 우리 한국의 해성, 미국의 하푼 이런 거 150km 날아가는데 330km 날아가는 이 함대함 미사일 4발. 그리고 또 90km 날아가는 조그만 함대함 미사일 2발. 도대체 어디에? 이 배는 600톤인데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레이더가 돌아가는 이면 고정 위상 배열 레이더인데, 요게 이제 장착된 게 세 척이 있어요. 이거 가지고 방공하겠다. 자, 여기 보면 헬리콥터 앞에 사람 하나 있어요. 사람 보면 이 배가 덩치가 좀 사이즈가 이제 나오죠. 사람이 있으니까 작습니다. 이런 배를 가지고 세상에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3mm 기관포 6문, 30mm 기관포 1문, 그리고 2000km 순항미사일 6발, 그리고 150km 함대공 미사일 16발. 도대체 어디에? 예. 함대함 미사일 330km 날아간 거 4발, 90km짜리 함대함 2발. 자, 이렇게 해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 라고 하는데, 아까 150km 날아간다는 함대공 미사일이 바로 이겁니다. 요거의 이제 해상형인데 보십시오. 얼마나 깁니까? 이게 도대체 거기 어디 들어갑니까? 쌍동선 동체에. 말이 안 되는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 배들이 밖으로 나갔을 때 미 항모 전단의 타격이 들어갔을 때 과연 몇 초나 견딜 수 있을까? 정말 봉쇄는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까지 미국의 함대가 뭐 여기서 깔짝거리고 해도 가만 놔뒀던 게 겁이 나서 놔뒀을까요? 전쟁이 안 붙었으니까 놔뒀죠. 그런데 전쟁이 붙었을 때 과연 이거 한 세 척, 네 척으로 미 항모전단 지금 두 개 전단이 들어와 있는데 버틸 수 있을까? 아우, 기대가 됩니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